네, 안녕하세요. 네, 레몬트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그 뭐지, 수제 젯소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이게 좀 낮아졌어요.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거 좀 낮아졌죠. 제가 낮게 했습니다. 엄마! 죄송해요. 이거 꺼지면 어머나? 꺼졌다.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은 네, 준비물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은 이거 지퍼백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종이, 종이판이 편이 필요하고요. 종이판. 그 다음에 이거 만능 본드, 전문가용 만능 본드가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주제로 해주세요. 주제로. 주제, 주제. 이 레진이, 레진 주제가 필요하고요. 이제 수제 레진 저번에는 레진 주제랑 경화제 이렇게 두 개 섞어서 했는데, 제가 다음에 만들 때는 이제 주제랑 경화제랑 따로 해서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글라스 데코 있으시면 준비해 주시고요. 투명색이면 좋아요. 그 다음에 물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게 끝입니다. 그리고 추천은 저니까요. 추천 꼭 밝혀주시고 해주시고요. 네, 그러면은 한번, 한번 시작해보, 아, 나 미쳤나봐. 이쑤시개, 이쑤시개 준비해주세요. 오, 미쳤나봐. 네, 주제를 일단 넣어주세요. 주제를 이렇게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어, 이제 그 뭐지, 마술이 벌어집니다. 물풀을 일 대 비율로 섞어주세요. 짠. 지금 섞으면 좀 그러니까. 자, 마술. 잘 보세요. 다 투명색이죠? 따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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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. 하얀색 보이시죠? 대박이죠, 이거. 진짜 잘 발견한 것 같아요, 이거. 아, 미쳤나봐.
이렇게 하얀 색깔이 됐어요. 물풀이랑 섞으니까.
오늘 올 거 아니야.
아, 이 되게 확대된 거구나.
만들어버리자.
어, 확대된지 몰랐어. 와, 진짜 생크림 같다. 이거 실험해보긴 했는데. 그 다음에 여기에 글라스 데코를 세 방울 넣어주세요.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되게 하얀 색깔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먹공풀을
네가 세상 일 다 치르고 있다 가시네요.
조금만 넣어주세요. 지금 넣은 거에 한 십분의 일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넣어주시면 수제 젯소예요. 좀 더 묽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물풀이 필요한데 잠시만요. 풀 가져왔습니다. 풀을 더 넣어줄게요. 너무 묽지 않으시다 싶으시면 더 묽게 하기 위해서 물풀을 조금만 더 넣어주시면 돼요. 예전에 그거 만들었었는데 됐다. 되게 많이 만들어도 되니까 <clears throat> 일단은 그 다음에 여기에 딱 들어가는 딱 따라라 따라 딱. 아, 이게 진짜 왜 안 들어가냐. 딱 기다려보세요, 여러분. 아, 이거 봐. 여기 안에 넣어줄 거예요.
헐 헐. 책상에 묻는 줄. 네, 이거는 이제 만들기는 다 끝났거든. 이게 진짜 조금밖에 없어서 별로 없어서 진짜로 조금밖에 안 나오거든요, 이거. 이게 젯소예요. 이렇게 꾹 눌렀다가 한번 이거 열어볼게요. 이렇게 꾹 눌렀다가 꾹 눌렀죠? 열어볼게요. 우와! 다음 시간에는 수제 레진 만들기로 찾아뵐 거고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, 오늘 올릴 거는요. 이거 수제 젯소 이거 만들기랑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수제 레진 만들기를 할 건데, 지금 수제 레진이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. 이 정도. 아니요, 남아있는데 만들려고요, 그냥. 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들도 많이 보시길 바라겠고요. 네, 좀 늦은 시간에 찍, 찍을 수도 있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, 네, 그냥 보시면 돼요. 어, 그때 한 열 시쯤에 올라갈 것 같은데 어차피 지금 찍어봤자 많이 시간이 많이 오래 걸려서. 네, 그럼 안녕.